자, 안녕하세요. 야생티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계셨나요? 그래서 비가 상당히 많이 왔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거는 산수국인데 이제 외국에서 들어온 개량종이에요. 산수국은 제일 중요한 게 작년에 순이 없어도 당년지로다 봄에 다시 나온 꽃에서 꽃이 피고 작년 것도 남으면 피거든요. 그래서 꽃도 좀 일찍 핍니다. 그 다음에 오래 가고, 지금 이런 경우도 때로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나오면 내년에 분명히 나와요. 추위에 영하 뭐 30도까지 견딜 수 있고 20도짜리도 있지만 대부분 그렇고요. 지금 이런 건 내년에 나오겠죠. 얘는 여기 뭐 이파리 수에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보통 6월, 7월에 많이 피고, 이제 하나 말씀드린 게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여기 8월 10일경인데 이런 꽃은 따줘야 되거든요. 물론 이 자체를 이래도 이거를 또 운치 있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내년에 꽃이 더 좋고 이쁘게 보시려면은 이걸 따줘야 돼요. 어딜 따주시냐면 지금 여기 꽃볼이 여기 있죠. 여기 다음에 요 밑에 여기 좀 짜주세요. 아니면 원래는 요 부분 보시면 여기는 이런 게 없죠. 그래서 요 새로운 세력이 있는 쪽 바로 위를 따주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크게 크게 키우려면 여기를 자르겠지만은 이럴 때는 여기보다는 여기를 자르는 거예요. 여기를. 좀 이따 가위 갖다 자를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그래서 여기 자르겠습니다. 이거 지인분이 키우시는 건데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바로 요 밑에가 한 1, 2cm 되게 여기 자르고, 요거 있잖아요. 세력이 좋은 거, 여기 두 개가 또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여기 이제 꽃뿌리 위에 있었습니다. 여기 잘 보이시나? 근데 여기를 잘릴 수도 있어요. 크게 키우려고는 여기서 나옵니다. 나오기는. 그런데 요 밑에 보면 여기 있죠. 요거. 여기 조그만 놓으니까 큰 거 있죠. 여기 좀 자르는 거예요. 여기를 잘라주세요. 예, 한 1, 2cm 후에. 그렇죠. 꽃이 지기 전에 이제 짓으면 빨리 잘라야 되는데 좀 늦었지만 아직 뭐 그렇게 늦지 않습니다. 얘는. 마무리 하겠습니다. 산수국 외국에서 들어온 개량종이에요. 자, 어딜 잘라요? 이런 경우 놔두시는 거죠. 이거 안 폈으니까 가능하면 핀 거. 자, 키가 작으면 바로 요 밑을 잘라주시고, 여기 키가 길면은 여기처럼 아까 여기 자른 것처럼 이렇게 새 잎이 나온 이런 쪽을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지금 요런 것도 잘라줘야죠. 이거 이제 꽃이 다 졌잖아요. 이런 거 손을 끊으셔도 돼. 키가 요 비슷하게 맞추려면 요 밑에를 바로 끊으시면 됩니다. 여기. 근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보이죠?
끊으세요. 이렇게. 자, 키가 짧으면 여기를 잘라서 여기서 나오게끔 만드는 거죠. 여기서 여기를 잘라. 근데 길면은 여기를 잘라도 되고, 그죠? 이거 잘랐습니다. 이거 이제 이거 올해 안 폈으니까 내년에 다 피겠죠. 그죠? 산수국은 당년지 수국입니다. 이건 내년에 많이 필 거고, 내년에 여기서 다시 없는 거는 새싹이 나와서 또 핍니다. 자, 수국 이제 편해졌죠? 산수국은 뭐 그렇습니다. 좋아요. 여기도 만약에 가지를 많이 하겠다. 지금 꽃 안 폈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새순이 많죠? 새순이 여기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럼 여기를 자르시면 돼. 그럼 여기서 또 나오고 두 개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그렇게 해야 돼요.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